이번 영상에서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 중 메모 프로그램 두 가지와 녹화 및 캡처가 가능한 프로그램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Leaf. 이 프로그램은 아주 간단하고 직관적인 메모 프로그램입니다. 메모한 내용이 바로 보이고 기능을 익혀야 하거나 분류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빠르게 바로바로 메모가 가능합니다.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 크롬의 추가 버튼을 누르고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합니다. 추가하면 주소창 오른쪽에 퍼즐 버튼을 누릅니다. 프로그램을 누르면 새로운 메모 추가 창이 뜹니다. 내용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추가한 메모가 상단으로 뜹니다. 메모를 누르면 위치를 옮길 수도 있고 삭제도 바로 가능합니다. 메모한 내용이 많을 경우 검색하여 찾을 수도 있습니다. 메모를 클릭해 상단으로 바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영어 I가 적혀있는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두면 언제 작성했는지 날짜와 시간이 뜹니다. 펜 버튼을 누르면 수정할 수 있도록 바뀝니다. 크롬 창에서 프로그램을 누르기만 하면 뜨기 때문에 빠르게 메모할 수 있어 좋습니다. 크롬을 위한 Todoist. 이 프로그램은 날짜별 할 일 목록 작성이 주된 기능인 메모 프로그램입니다. 직접 사용해보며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로그인 창이 뜹니다. 구글로 계속 진행한 후 구글 계정을 클릭합니다. 오늘의 메모가 뜹니다. 다른 날짜의 할 일도 미리 적어둘 수 있습니다. 할 일 작성 시 우선순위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일 순위가 가장 상단에 뜨게 해줍니다. 대단한 ChatGPT 스크린샷 및 화면 녹화. 캡처와 화면 녹화 프로그램 중 가장 사용자가 많습니다. 프로그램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클릭하면 캡처와 녹화가 나옵니다. 먼저 캡처를 클릭해보면 여러 캡처 종류가 뜹니다. 현재 화면 캡처하기, 전체 페이지 캡처하기, 선택한 부분 캡처하기, 현재 화면 삼 초 뒤 캡처하기, 전체 화면과 윈도우 앱 캡처하기, 선택한 이미지에 주석 달기. 이 중에서 자신이 필요한 기능을 선택하면 됩니다. 또한 캡처 후 주석 달기가 가능합니다. 화면에서 강조할 부분을 도형과 펜으로 표시하거나 블러 처리, 텍스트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 캡처 저장 시 피엔지 사진 파일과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녹화하는 기능은 레코드를 누른 뒤 네 가지 중 어떤 것을 녹화할 건지 선택하면 됩니다. 데스크탑의 경우 크롬창 위에 파일 폴더나 한글을 띄워도 모두 녹화가 되는 것입니다. 모니터 화면 전체를 녹화하는 것입니다. 현재 탭을 선택하면 현재 탭에서 움직인 장면만 녹화되고 다른 창은 녹화되지 않습니다. 커스텀을 선택하면 현재 탭에서 설정한 부분만 녹화가 됩니다. 카메라만 녹화하는 경우는 컴퓨터에 내장된 카메라나 연결시킨 웹캠을 녹화할 때 사용합니다. 녹화를 하면서 마우스 커서를 강조하고 주석을 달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하이라이트 마우스로 바꾸면 이렇게 강조가 되고 하이라이트 클릭을 누르면 클릭한 부분이 강조됩니다. 스포트라이트의 경우 마우스 커서 주위만 조명이 비춰지는 효과를 줍니다. 펜 그림을 누르면 색깔 펜이 나오고 사각형과 화살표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색깔은 세 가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빗자루 그림을 클릭하면 지우기 기능으로 하나씩 지우기와 전체 지우기가 있습니다. 녹화 시 이런 기능들을 활용하면 편집 없이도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모 프로그램, 캡처 및 녹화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더 편리한 크롬 사용이 되길 바랍니다.